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카오 게임! 카카오 두 번째 문제 다트게임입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트게임을 할 때 점수를 매기는 것, 그것을 어떤 식으로 표기하고 표기한 점수를 어떻게 환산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여기서는 무지라는 친구가 입사해서 다트게임 점수를 계산하는 로직을 구현하는 그런 문제이고요. 점수를 계산하는 로직에 대한 설명들이 총 아홉 가지로 설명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삼 세판, 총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. 두 번째, 한 번 던질 때마다 영 점에서 십 점 사이에 점수를 얻어갈 수 있고요. 세 번째, 세 번째는 보통 저희가 다트를 던질 때 노란색, 빨간색, 녹색 영역이 있는 것처럼 그 부분에 맞았을 때마다 같은 점수 구간이지만 싱글, 더블, 트리플 이런 식으로 해당 점수의 일에서 세제곱까지의 점수를 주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스타상, 아타, 아차상 같이 갑자기 점수를 두 배로 주거나 마이너스 두 배로 빼버리는 그런 제, 게임의 재미를 주는 요소를 준 것 같고요. 여기서 스타상, 아차상의 특징은 당첨 시에 현재 점수와 이전 점수의 두 배를 얻게 되고 중복이 가능하다라는 것. 그래서 예를 들자면 첫 번째 던졌을 때랑 두 번째 던져, 던졌을 때 아차, 아차상이 당첨됐다고 하면 총 네 배의 점수를 얻어갈 수 있는 것이고요. 그리고 랜덤이어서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. 이렇게 이런 아홉 가지의 점수를 매기는 로직이 있었고요. 자, 그럼 실제로 점수를 기입할 때 만약에 이게 전자 시스템이 아니라 여러 명이 모여서 게임을 한다고 하면 여기서는 원 에스 투 디 스타 쓰리 티라는 것을 기입해 줬는데요. 어, 한 사람이 세 번 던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예로 주-, 예시로 준 것에서 이 부분을 세 부분으로 자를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게 가장 처음 접근법이 되겠습니다. 옵션은 있거나 없을 수도 있지만 보너스와 숫자는 매회 나오는 부분으로 숫자를 기준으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. 실제로는 이제 문, 실제 문자열은 첫 번째 던졌을 때는 일 점을 얻-, 얻었고 보너스는 싱글, 옵션은 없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점수 이 점을 얻었고 보너스는 더블, 그리고 옵션은 스타상을 얻었네요. 그리고 세 번째 던졌을 때는 삼 점의 점수와 트리플 보너스와 옵션은 없었, 없었던 것을 볼 수 있고요. 이것을 계산한다면 이렇게 점수와 보너스 부분을 먼저 계산을 하시고 추가로 옵션이 있는 부분을 계산을 넣어서 하시면 될 것 같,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세 등분으로 나누고 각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해서 점수를 얻어가는 것인데요. 단 여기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스타상이나 아차상 같이 옵션을 구하는 부분만 좀 신경을 쓰신다면 이 문제는 쉽게 구현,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